너는 이 맛 모르지 아초. 아우! 안녕하세요. 진아는 초딩 입맛 아초TV 개그우먼 김진아입니다. 뿅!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편의점 신상들을 소개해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저는 CU라는 편의점에서 신상들을 사봤고요. 지금부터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짜자잔! 킹 젤리예요. 대왕 젤리라고 일단 크기가 정말 큽니다. 제 얼굴만 하죠? 이거는 리치맛 젤리, 이거는 수박맛 젤리, 이거는 메론맛 젤리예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망고맛 젤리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제가 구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거 보세요. 짜자잔! 수박 띵작 수박 롤케이크, 그 다음에 이거는 메론맛 롤케이크예요. 제가 미리 사다 놓느라고 이거를 한꺼번에 사질 못했어요. 이렇게 있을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니까 이거는 이미 유통기한이 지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짜자잔! 신상 완전 수박바 케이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메론 크림 케이크입니다. 자, 그럼 빨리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게 이 수박 롤케이크예요. 어떻게 이런 경우가 있죠? 와, 뚜껑이 두 개가 달려있어요. 내 거 잘못 온 건가? 와, 이것도 럭키인가요, 여러분? <laughs> 이게 뚜껑이 이게 두 개가 돼 있어요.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보세요. 색깔이 예쁘죠? 와우! 이거 보세요. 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일단 수박 향이 나고요. 뭐지? 와우! 여기에 크림 안에 이렇게 초콜릿 칩 같은 게 들어있고요. 와, 진짜 맛있는데요? 수박 향이 가득 납니다.
메론 맛이랑 차이점을 한번 봐볼게요. 이게 띵작이라고 쫀득 멜론 케이크래요. 일단 수박 맛은 그렇게 쫀득거리진 않아요. 와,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저 신났습니다. 사실 제가 입이 짧아가지고 많이를 못 먹어요. 그래서 지금 밥을 못 먹은 상태예요, 지금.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유통기한이 지난 거예요. 제가 미리 사다 놓은 요. 맛이 섞이면 안 되니까. 와, 수박 맛은 여러분 적극 추천. 두둔. 자, 메론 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메론 케이크. 이거는 초콜릿은 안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 수박에 비교하자면 이거는 수박 향이 확 나는데 이거는 메론 향이 확 나는 편은 아니고요. 빵이 더 쫀득쫀득거려요. 최고 최고. 너무 신났습니다. 저 지금. 너무 맛있어. 정말 최고입니다. 와, 이제 이거 수박바 맛, 수박바 케이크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초콜릿이 이렇게 들어있네. 수박 씨처럼. 포크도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비닐에. 진짜 너무 신나. 자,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바 아이스크림처럼 여기 밑에는 초록색, 여기는 빨간색이에요. 그렇게 안 달아요, 여러분. 많이 달지 않고. 그냥 초록색 부분을 먹어볼게요. 수박바 아이스크림의 그 초록색 향은 나지 않지만 그냥 빵이에요. 초록색 부분은 빵. 와, 이거는 별로 단 거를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났어. 다 너무 맛있어요. 나 이런 거 뜯는 거. 아주 단단하게 붙여놨습니다.
따단. 이거는 이름답게 크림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다 크림이에요. 이거는 크림이네? 이 롤케이크는 메론 향이 조금 안 나는데 이거는 일단 메론 향이 훅 납니다. 맛있다. 그냥 메로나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어. 이거는 왜 메론 향이 별로 안 날까요? 확실히 메론 향은 이게 더 진합니다. 이제 맛들을 봤으니까 <laughs> 혼자 너무 신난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뜯지 않고 그냥 이걸, 아, 이거 너무 더럽다. 자. 아! 젤리! 자, 여러분, 리치맛 젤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물 안 튀게 조심해야 돼. 이쪽 방향으로 뜯어야 되는 거 알죠, 여러분? 이건 물이, 아, 우와, 진짜 크다. 와. 아이, 다쳤어요. 다쳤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일단 진짜 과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과일이 보이려나? 안에 이거 보여요? 뭐 들어있는 거? 이런 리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 뭐 그런 게 들어있습니다. 젤리는 그냥 많이 먹어본 리치맛 젤리예요. 네, 그냥 크다는 게 가장 메리트인 것 같고, 네, 맛도 맛있어요. 자, 일단 그러면 수박 맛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이건 좀 더 센, 단단하게 붙어있네요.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 튀어. 깜짝이야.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근데 조금 특이한 점은 젤리인데 되게 물러요. 물컹물컹? 물컹물컹 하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그러네요. 자, 이거 보세요. 흐물흐물.
다 쏟았어. 자, 이것도 한번 맛을 여기다 얹어놓고 먹어보면 되겠다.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과일, 이거는 수박이 아닐 텐데, 뭐 그냥 그 있잖아요. 코코팜 같은 데 들어있는 그런 젤리가 어? 이런 이 전체적인 젤리보, 이 물컹물컹한 젤리보다 조금 더 쫀득쫀득한 이런 젤리가 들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수박 맛 같지가 않아요. 무슨 맛이지? 그리고 제가 제일 궁금했던 메론. 저는 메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메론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메론을 잘 못 먹어요. 근데 메론을 엄청 좋아합니다. 이건 잘 까지네. 오! 와, 이거는 메론 향이 쫙 납니다. 와. 흐물흐물, 흐물흐물. 자, 이것도 맛을 봐볼게요. 이것도 또한 이렇게 네모난 조그만 그 젤리, 더 쫀득쫀득한 젤리가 들어있고요. 자, 일단 맛을 봐볼게요. 향은 진한데 이 수박 젤리보다는 메론 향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리치 맛은 리치 맛이 확 나고 그 다음에 메론 맛, 그 다음에 수박 맛인 것 같아요. 수박 맛은 수박이라고 안 하면은 수박인지 모를 것 같은? 저는 또 사 먹으려고 한다면 저는 리치 맛을 사 먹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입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리치 맛이 1등인 것 같습니다. 이건 맛있어요. 이거는 되게 막 많이 먹어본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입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아까 밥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배가 불러요. 자, 여러분, 이렇게 그냥 짧게 편의점 신상을 리뷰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1등은 저는 쏟았습니다. 방이니까 깨끗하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 한번 봐보실래요? CU에서 편의점 신상을 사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맛도 모양도 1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맛도 정말 맛있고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그럼 지금 치워야 될 게 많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laughs> 구독, 좋아요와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안녕!